응? 여긴 어디지?
<laughs> 드디어 깨어났군.
너 누구야?
<laughs> 그건 알 거 없다. 네가 얼마나 살고 싶은지 증명해 보이면 바로 보내주지. 여긴 가상 시뮬레이션 장이야. 일종의 게임의 장이지. 그들 앞에는 독약이 놓여 있어. 네가 대화를 해서 저 둘 중 하나라도 살린다면 바로 이 시뮬레이션 장에서 풀어주지. 만약 그렇지 못한다면 넌 영원히 이 게임의 장에 갇혀서 나가지 못할 거야. <laughs>
승민아, 넌 왜 죽으려고 하니?
요즘 친구들이 나랑 놀아주지 않아서 너무 외로워.
에이, 그런 거 가지고 죽으려고 하니. 나도 너보다 힘든데 이렇게 살고 있는데. 승민아, 내가 충고 하나 해줄게. 그냥 밥 잘 먹고 운동 잘하면 살고 싶어질 거야. 내가 그렇게 살고 있잖아. 죽는다는 게 쉬운 줄 알아? 에이, 약간 빠져가지고 그냥.
한 게 아니라 힘들 뿐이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넌 네 앞에 한 사람을 죽였어. 네가 죽인 거나 마찬가지야. 넌 자살하고 싶어하는 친구의 마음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하는군. 그들은 그저 위로받고 싶을 뿐이었을 텐데. 그거 하나 공감해주지 못하고 오히려 죽게 만들다니. <laughs> 넌 이제 단 한 번의 기회가 남았어.
<laughs> 살고 싶어. 내가 뭐 했다고 나한테 이래.
이 세상은 너무 차갑고 힘들어.
서연아, 너는 지금 많이 힘들구나. 나도 완전히 너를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너 표정과 너 말투만 봐도 너가 얼마나 힘든지 알 것 같아. 그런데 왜 죽으려고 해?
아버지에게 매일 성적 때문에 혼나고 친구들은 내가 코를 파지도 않았는데 코를 파서 책상에 붙였다면서 나를 놀리고 왕따시켜. 그래서 이 세상 살기가 너무 힘들어.
성적 때문에 안 그래도 불안할 텐데 아버지한테 혼나서 너무 힘들겠어. 혹시 아버지한테 학대도 당하니? 친구들이 놀리는 걸 고칠 수 있는 방법이 반드시 있을 거야. 나랑 같이 해결해보자. 선생님도 있고 어른들도 있고 경찰도 있잖아. 너무 걱정하지 마. 그리고 너가 죽으려고 하는 것을 상담 선생님께도 알릴 거야. 비밀로 하고 있으면 넌 아무 도움도 받지 못해서 죽을지도 몰라. 난 말할래. 알겠지?
고마워, 이야기도 들어주고 같이 함께 해줘서. 난 더 이상 빠져나갈 구멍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네가 있어서 마음이 놓여.
제법인데. 자살 위기에 있는 친구들에게는 따뜻한 위로와 진정한 공감, 그리고 자살에 대한 이야기 듣기, 섣부른 조언하지 않고 함께 돕겠다는 자세가 가장 중요한데 너는 모두 다 사용했군. 어떻게 이 문제를 풀었지?
지난주에 학교에서 자살 예방 교육을 듣고 그냥 흘러 들었는데 이런 상황이 되니 기억이 다 나더라고.
약속대로 너를 이 시뮬레이션 장에서 꺼내주지. 사실 네가 여기 온 이유는 넌 잊고 있었겠지만 너의 가장 친한 친구 영민이가 지금 자살 위험에 빠져 있어. 어서 나가서 도와줘.
그런 줄 몰랐어. 매번 영민이가 죽고 싶다고 해도 장난인 줄 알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 아, 그런데 넌 누구니?
난 구운초에서 30년 전에 자살한 학생이지. 그때 너 같은 친구가 한 명이라도 있었다면 나도 살아서 지금쯤 어른이 되어 있을 텐데. 어서 나와서 영민이를 살려줘. 그게 네가 할 일이야.
알겠어. 오, 꿈이었구나. 영민아.